개인회생을 경험하신 분들은 신용카드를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시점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가지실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면 신용카드 사용이 중단되는데, 이는 부채 증명서를 발급받는 순간부터 금융기관이 신용위험을 인지하고 정보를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개인회생이 완료되고 면책 결정이 확정되면 법원이 이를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하면서 연체 기록 등의 특수정보가 삭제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때부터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해지며 실제로 면책 후 12개월 이내에 신용카드를 발급받은 사례도 많습니다. 다만 개인회생 당시 채권자 목록에 포함되었던 카드사에서는 발급이 어려울 수 있으며 목록에 없던 카드사에서는 비교적 쉽게 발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면책 이후에도 신용정보원에 5년 동안 기록이 남아있어 그 기간이 지나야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회생을 마치신 후 신용을 회복하시려면 먼저 한국신용정보원이나 신용평가사를 통해 본인의 신용정보를 확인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채권자 목록에 포함되지 않은 카드사에 신용카드를 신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용회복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므로 꾸준한 관리와 성실한 금융거래를 통해 신용도를 높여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